유리창에 그린 안녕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태그 세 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사이드 왼발 cross touch, 왼발 사이드 오른발 cross touch, 오른쪽 vine step 사이드 behind side touch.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두 번째 섹션 왼발 사이드 오른발 cross touch, 오른발 사이드 왼발 cross touch, 왼쪽 vine step 사이드 behind side touch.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카운트 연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번째 섹션 오른발 forward step 왼발 scuff, 왼발 forward step 오른발 scuff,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오른발 forward step 왼발 scuff, 왼발 forward step 오른발 scuff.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카운트 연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ep hip down up down, 왼발 체중 이동 왼쪽으로 hip down up down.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전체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팔, 육, 칠, 팔. Twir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ep hip down up down, 왼발 체중 이동 왼쪽으로 hip down up down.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전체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Twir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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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ep hip down up down, 왼발 체중 이동 왼쪽으로 hip down up down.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전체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Twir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ep hip down up down, 왼발 체중 이동 왼쪽으로 hip down up down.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ep, hip down, up, down. 왼발 체중 이동, 왼쪽으로 hip down, up, down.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ep, hip, down, up, down. 왼발 체중 이동, 왼쪽으로 hip, down, up, down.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번째 wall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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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wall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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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태그는 네 번째 wall이 끝난 후에 열두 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열두 카운트. 태그 오른발 사이드 왼발 옆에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옆에 터치. 어깨 shimmy 앞으로 네 박자, 제자리로 네 박자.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두 번째, 세 번째 태그는 네 카운트입니다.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one, two, three, four. 태그 이 번, 삼 번은 아홉 번째 wall이 끝난 후에 세 시 방향에서, 열 번째 wall이 끝난 후에 여섯 시 방향에서 해주시면 됩니다.